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밤을 준비를 했습니다. 밤을 맛있게 삶는 법과 삶은 밤 쉽게 까는 법 준비하겠습니다. 한 마리 4kg는 될 것 같아요. 완전히 이게 토종밤이거든요. 씻어서 삶아 보겠습니다. 서너 번 제가 깨끗이 지저분한 물을 씻었습니다. 밤에 있는 벌레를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소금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소금물에 10분 담가놨다 헹굼을 해서 제가 밤 쪄보겠습니다. 밤을 10분 정도 소금물에 담가놔도 지금 떠오르지가 않아요. 이 떠오르는 거는 벌레가 들었다는 소리거든요. 제가 다시 헹굼을 해서 밤 삶아 보겠습니다. 깨끗이 씻은 밤은 냄비에 넣어줍니다. 이게 지금 토종밤인데요. 생밤으로 보관하는 것보다 삶아서 까서 냉동 보관하면 더 오래 드실 수 있고 아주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구마 찔 때 소금을 조금 넣으면 단맛이 더 강하거든요. 소금 한 꼬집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제가 삶아 보겠습니다. 양이 많아서 두 군데 나눔을 해서 삶아줍니다. 밤은 25분 삶아주겠습니다. 밤은 이렇게 팔팔 25분을 삶아줍니다. 잘 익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밤 하나를 꺼내세요. 그 다음에 찬물에 헹굼을 한 다음에 반을 잘라보세요. 밤을 이렇게 잘라보면 이렇게 다 익었어요. 그럼 불을 끄시고 밤을 찬물에 헹굼을 해줍니다. 밤을 찬물에 빠르게 헹굼을 해주세요. 이렇게 빠르게 찬물에 헹굼을 해주는 과정에서 밤의 겉 껍질과 속 껍질 사이에 이렇게 여기가 지금 말캉말캉 하거든요. 이렇게 만져보면 이렇게 떠지거든요. 그래서 찬물에 헹굼을 해주고 찬물에 담가줍니다. 제가 찬물에 10분 정도 담가 놓겠습니다. 밤을 까는 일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지금 여기에 보면 약간 말캉말캉해요. 여기 이렇게 조금 들어가요. 그 찬물에 헹굼을 해주면 속에 율피라 그러죠. 율피하고 이 겉껍질하고 좀 불 뜨거든요. 이럴 때 까주세요. 이렇게 잘 벗겨지는데 이렇게 벗겨져요. 이렇게 벗기셔서 맛있다. 이렇게 겉껍질을 벗기신 다음에 쉽게 속껍질을 벗겨져요. 손으로 벗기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벗겨져요. 약간 쪼개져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벗겨서 지퍼백에 보관해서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삶은 밤 까시는 법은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시고 삶은 밤 까는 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겉에 수분이 있을 때보다 수분 좀 빼주신 다음에 이렇게 껍질 벗기시면 돼요. 중간에 밤 율피라 그러죠? 중간에 이 밤 껍질은 따로 모아놨다가 마사지 하시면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서 속피는 아주 살살살살 벗기시면 돼요. 아주 잘 벗겨지거든요. 밤이 토종밤이라 아주 단맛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퍼백에 넣었다가 냉동실 보관하면 1년 두고 드셔도 변하지 않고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닐팩에 넣어주세요. 지퍼백에 넣고 냉동 보관하시면 삶은 밤이기 때문에 1년 두고 드셔도 변하지 않습니다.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밤 맛있게 찌는 법, 밤 쉽게 까는 법. 생밤 까는 것보다 저처럼 삶아서 까시면 손에 힘이 아무래도 덜 들어가요. 밤 효능은 삶은 밤이나 생밤이나 비슷하다고 합니다. 숙취 해소에 좋고 혈관 건강에 좋고 두뇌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여기에 노인분들 면역력에도 아주 좋아서 밤은 삶아서 냉동실 보관하시면 다양하게 요리에 이용을 하시고 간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제가 조선밤, 토종밤을 했더니 너무너무 달고 아주 좋습니다. 보관하셔서 맛있게 1년 두고 드세요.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이렇게 작아도 너무너무 달달해요. 단맛이 아주 입안에 가득합니다. 밤 까는 법 쉽게 하셔서 냉동 보관하셨다가 다양하게 이용해 보세요.